승객 여러분들 안전하고
여름의 녹음. 만 가져갈게요. 뭐 이렇게 잘라? 내가 이거지?
와, 여름이다. 뜨거운 태양을 봐.
이게
삐질삐질 땀 범벅에 또 불쾌지수만. 자, 가는 거야.
오늘 날씨 맛이야.
모든 건 내려놓고 끈 짧은 가방 하나 텀블러 끼우고 일상을 벗어나자. 여행 가자. 저 바다로 여행 가자. 혼자서 떠나보면 기분 째질 거야.
출발한다. 출발한다. 수서에서 익산, 그다음에 익산에서 이제 구례구로 KTX 타고 이제 환승해야 돼요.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서역을 8시 13분에 출발하는 광주 송정행 SRT 601 실장입니다. 저희 승무원들은 승객 여러분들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는 익산역이고요. 9월 1일부터 신규 노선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바로 구례구, 반대로 또 구례구에서 수서역으로 가는 게 생겨가지고 돌아오는 날에는 바로 다이렉트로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구례구역 도착했어요. 근데 구례구역 대합실이 되게 조그맣더라고요. 이제 쏘카 빌려서 가야겠어요. 왜 안 열려? 우리의 짐. 구례 아빠김밥. 여기 되게 인기 많은 곳인데 지금 오픈 시간하고 한 10분 정도 지나서 왔는데 사람이 없네요. 김밥 메뉴판. 우리 뭐 시켰지? 계란 빡빡.
국물면.
아, 빡빡이 아니고 계란 꽉꽉 김밥이랑 그다음에 국물 면볶이 치즈폭탄이랑 이렇게 두 가지? 예, 귀엽다.
네네.
아, 이 약간 라면 사리가 아니고 우동사리. 불맛도 나. 불맛 난다. 계란이 진짜 실하네.
전화 오른쪽 가요? 포장이세요, 시작이요?
어서오세요. 전화하고 오셨을까요?
제대로 먹는데?
포장이세요, 식사? 메뉴 보시고 말씀 주세요. 여보세요? 잠시만요. 계란김밥 저희 앞에 거 하고.
40분에 오시라고 그러고.
아, 그러면 사라다 하나만 가져갈게요.
하나면 여기다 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이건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빼야 됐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닐 것 같은데 이거 먹으려면 입이 묻어서.
<laughs> 네, 많이 파세요.
네, 안녕히 가십시오. 네.
진짜 야무지게 먹는다. 오, 치즈 들어있어? 어떻게 생겼어? 너무 치즈스럽게 먹는다. 너무 맛있어. 내가 한 개만 주문 되냐 했더니 된다고만. 여름의 녹음. 하동브릿지 카페 가는 길. 여름에만 볼 수 있는 이 녹음. 아, 이게 내. 진짜 매실. 담근 거. 네, 하동의 밤파이라고 조금 맛있는 디저트집에 왔어요. 근데 배 불러가지고 디저트는 하나만 사려고. 하동군 핫플레이스. 뭐 사지? 아니, 이거다. 이렇게 생겼네. 조그맣네. 사과파이도 있고.
먹는 공간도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짜잔, 밤파이. 근데 속 안에는 밤알과 페이스트에 알맞은 비율로 들어있다고 하고, 제조일로부터 3일 이내. 궁금하다. 이따 숙소에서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는 천은사입니다. 미스터 션샤인 촬영지예요. 오빠 오늘 날씨 어때요?
너무
어때요?
덥지만 괜찮네요.
덥지만 괜찮아요?
모자 안 갖고 왔어요. 짜증나서.
<laughs> 차 안에다 모자를 두고 와가지고. 그래도 햇빛이 그렇게 강하진 않다.
뭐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줘요?
뭐야 이거는?
아, 이거 인위적인 그거구나. 그 조명 그거 나무까지 다 해놓은 거구나.
이거 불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
다 불 들어온 거 아닌가?
아,
불 들어온 거 같은데? 잉어. 좀 더러운 물에 잉어.
우와, 잉어 됐다 커.
더러운 물.
우와, 와 진짜 시원해 보여. view가 장난 아니야. 약간 아마존 밀림 같지 않아? 여기 뒤에 보이시는 여기가 포토존. 나 여기 하트, 하트. 오빠 머리 치워봐. 아, 됐어. 무서워 좀. <laughs> 하트 찌그러졌잖아. 됐다. 하트. 사랑이 이루어졌어요. 우리 부대기랑 같이.
안 땀이 안 찬다고 이게?
뭐야?
땀 찰 것 같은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거 다리 다 까이겠는데?
근데 애기들 신으면 너무 귀여워. 봐봐, 신는 애도 있어. 애기 너무 귀엽다. 귀여워. 안녕. <laughs> 이런 게 다 있네.
저 보등길. 아, 저쪽에도 길이 하나 있네.
응.
보등길. 수류 관측대도 있네.
한 바퀴 돌고 갈까? 온 김에?
아니, 우리 다음 갈 때 또 있잖아.
우리 이게 바로 힐링이지. 하동 리틀 포레스트. 뜨뜨뜨.
여기가 천은 저수지.
근데 진짜 향이 너무 좋다. 숲향이라는 게.
그래, 우리 오늘 여기 템플스테이 내가 즉석으로 예약시켜주고 갈게.
아이, 너 같이 들어간다면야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진짜 고요하다.
나무까지 물이 닿을 듯 말 듯하네.
<laughs> 티인데 감성적이네, 오늘따라. 왜?
약 500m 앞.
오늘 첫째 날의 숙소. 여기는 계곡 옆에 있는 펜션이라 근데 생각보다 깨끗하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식기들은 다 저쪽에 있고 냉장고도 엄청 커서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 화장대, 화장실도 깔끔. 여기 돼지 한 마리, <laughs> 돼지 한 마리, <laughs> 여기 초토화된 우리 짐들. 펜션 앞에 계곡이 있어서 이렇게 사람들이 다 래시가드 입고 수영하고 있어요. 저희도 발만 담그려고 지금 내려왔습니다. 내려가자! 오, 여기 돌 위험한데? 꽤 깊네. 우와! 오빠 여기 애기들 오면 진짜 좋아하겠다. 오, 시원하워. 와, 진짜 시원해.
혹시
여기 같이 애기들이랑 놀러 올 만하다. 여기는 그늘막도 있어가지고 낮에 왔어도 되게 햇빛 없이 놀 수 있는 공간이고. 오, 탱크 지나간다. 와, 재밌게 노시네. 저거 진짜 탐난다. 오, 회전도 되나 봐. 아, 발로 한 거야? 발로?
별로 하는 거지.
아, <laughs> 나 뭐 있는 줄 알았네. 전통 카페에서 산 사과파이랑 이거 밤파이. 팥파이도 있었는데 팥은 그냥 안 샀어요. 뭐 이렇게 잘라? 내가 이거지? <laughs> 뭐? 반 쪼개주세요. 오, 잘 쪼갰네. 나 조그만 거.
아니, 똑같아요.
오빠 이거 먹어.
응,
근데 이거는 사과가 안 들어있나?
응,
이게 사과인가 보다.
응, 그 사과.
이거 왜 사과 놔줘?
응. 아니, 이렇게 더.
이거 이렇게 해서 주는 거야.
세트는 반만 10개 사.
<laughs> 반만 사?
세트는 반만 사.
팟파이도 있던데.
그건 한번 먹어보고 싶다. 이게 더 비싸다며, 그리고.
우리 사과로 만들어서 그런가 봐. 우리 사과.
계피 안 넣으면 안 되나? 근데 이런 거 먹으면 계피 맛이 나더라.
약간 사과만 하면은 단조로워서 그런가? 단맛만 나니까 약간 시나몬 향을 좀 넣은 것 같아.
먹을만한데 반파이가 더 맛있다.
밤이 더 맛있다. 근데 다들 입맛이 비슷한가 봐. 똑같나 봐. 맛있는 건 다. 그러면은 팥 하나랑 세트 하나랑 살까? 이거! 맛있게 끓여주세요. 불지 않게. 평양라면 진짜 오랜만에 먹어봐. 개봉박두. 안 뜨겁네.
안 뜨겁지? 방금 올렸으니까.
맛있겠다.
싱거울 국물이 좀 많을 수는 있어요. 뭐야 이거?
맛있게 먹겠습니다. 켰어? 폭죽놀이 하나 봐, 밖에. 그지? 소리 나지 않아? 이거 폭죽놀이 하지 말라 했는데? 이건 김치 진짜 맛있다. 펜션 사장님이 주신 김치예요. 라면 먹는데 김치 없다고 하니까 주셨어요. 구례 하동의 2일차가 밝아올랐습니다. 아침에 섬진강 재첩국수 먹고 그다음에 카페 가서 조금 쉬다가 무료 개방 중인 정금다원에 가볼 생각입니다. 저희가 끝방이라서 밤나무가 보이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밖이 너무 밝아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밤나무예요. 이렇게 너무 예쁜 펜션입니다. 저렴하게 왔는데 근처에 계곡도 있어서 완전 꿀! 발 담그고 놀았는데 내년에는 애기가 있겠죠? 애기랑 물에 들어갈 수 있는 나이에 한번 다시 와보고 싶어요. 섬진강 재첩국수 2층 루프탑으로 왔어요. 야, 그래. 섬진강 재첩국수랑 비빔국수. 이거 메밀전병이지? 메밀전병.
에, 맛있겠다. 새콤달콤.
다 비벼서 나오네, 편하게.
재첩이야.
이것도 먹어야지, 전병. 얼큰하네.
그냥 개운한 맛. 어? 뭐야, 이렇게 많이 줘? 근데 안 매운 것보다 매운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잘 먹으면 안 돼? 앞접시 덜 먹어야 돼?
그냥 먹어도 되고, 오빠는 먹어.
어.
너무 시원해. 이미 다 녹아가지고. 곰돌이. 곰돌이 사망. 야! 깡깡해. 오. 달달하니 맛있다. 오빠는 이거 안 무쳐 먹지?
응.
무쳐 먹어야 맛있지. 엄청 진하네.
다크.
배불러?
응. 배가 너무 많이 불러.
뱃살 좀 빼셔야죠.
<clears throat> 지금 정금 차밭으로 이동 중입니다. 오늘 날씨 완전 쨍해요. 오늘 밤부터 쭉 수요일까지 비가 내린다고 했고요.
버스도 오네요.
마을버스. 이야, <laughs> 너무 빨리 지나갔어. 진짜 하동은 뭔가 정서상이랑 딱 알맞는 것 같아.
그럼 하동에서 사실래요?
아예 하동이요?
사실래요?
한 일주일 살면 우울증 걸릴 것 같은데. <laughs> 이동도 못하고 나는 또 면허도 없단 말이야.
유였으니까 유배생활 하면 되겠네.
유배생활? 나 뭐 주마다 보러 올 거야? <laughs> 주말마다 안 올 것 같은데?
어, 어, 예, 한 달에 한 번씩 올게.
방치. 한 달에 한 번도 많이 오는 거다. 이게 다 차밭이야.
그냥 더 어디서 올라가? 그냥 가면 돼.
와, 여기 세상 예쁘다. 여기 올라오기 너무 잘한 거 아니야? 잠금 차밭. 거기? 알았어, 올라갈게. 여기 하동에 오면은 정금 차밭은 꼭 오셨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유료 차밭보다는 저는 여기가 완전 강추. 진짜 재방문 의사 100%. 저 기와집 뭐야 이거 정자 위로 올라갔는데 저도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장관. 진짜 장관이다.
와, 여름이다. 뜨거운 태양을 봐. 삐질삐질 땀 범벅에 또 불쾌지수만. 자, 가는 거야.
이 정자가 되게 바람이 불어서 엄청 시원하다.
모든 건 내려놓고
여기 되게 더울 줄 알았는데.
끈 짧은 가방 하나 텀블러 끼우고 일상을 벗어나자. 여행 가자.
근데 우리 너무 많이 내민 거 아니야?
저 바다로.
이거 봐. <laughs> 알지?
여행 가자.
아, 이거 가려줄게.
혼자서 떠나보면 기분 째질 거야.
살짝, 살짝 가려.
나 무조건 나 어디서 나 계속 검은색이잖아.
아, 그러니까 오빠 가만히 있어. 내가 갈게. 오빠한테 갈게. 우리 너무 바짝 있으면 안 돼.
와, 여름이다.
어떻게 된 게 보라색 티밖에 없어.
네 옆에 친구를 봐.
어제 입었던 거 아니야?
어, 내일은 노란색이야.
꼬질꼬질 땀 냄새에 또
내일 노란색이야?
내일은 진짜 노란색이야.
예. <laughs> To be continued 할게.
불쾌지수만.
예, 오늘 2일차, 3일, 4일차도 그럼 노란색이겠네?
자, 가는 거야.
그러면 5일차 때는 또 달라지나?
모든 건 내려놓고
흰색이야? 그렇게 세 벌인가요?
친구들 하나하나 불러서 태우고 일상을
진짜 옷 좀 사줘야겠다.
이쪽 view에서 찍은 사진이 진짜 인생 사진 나와가지고 자료 화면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여행 가자.
이거는.
저 바다로
오빠가 먼저 가버렸어.
여행 가자. 다 함께 떠나보면 기분 째질 거야.
따라가야 돼. 아까 그 큰, 뭐라 해야지? 저쪽에 큰 정자 옆으로 이 작은 정자도 있거든요. 여기서도 포토존이라서 인생 사진을 또 여러 장 남겼어요. 이것도 사진 자료 또 보여드릴게요. <laughs> 돌 들어갔니?